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안구도 중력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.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안구가 안와 쪽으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내려가게 되죠. 위치가 살짝 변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눈 아래의 지방은 밖으로 좀 돌출되게 되고 눈 위의 지방은 공간적인 여유가 살짝 생겨서 살짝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차이를 이해를 하시면 수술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안녕하십니까. 닥터본 성형외과에서 알려드리는 슬기로운 성형을 위한 진심어린 가이드 닥터본TV 유영준 원장입니다. 이 시간에는 눈 주위의 지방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, 그 방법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언제나 그랬듯이 항상 해부학 공부를 먼저 해야죠. 눈을 둘러싼 지방의 구조는 안구를 중심으로 해서 위쪽, 아래쪽에 이렇게 지방이 분포해 있는데, 물론 옆에도 지방이 꽉 차 있기는 합니다. 어, 눈 주변으로는 이제 중요한 눈 아래의 경우에는 외측 지방, 가운데, 내측 지방 이렇게 있고요. 눈 위쪽으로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분포하고 있으면서 위쪽 부분, 상단 부분에도 내측 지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제 눈 주변이 불룩할 때 이 모습을 어떻게 인식하느냐, 상대방이 봤을 때 또는 나 자신이 거울을 봤을 때 어떻게 인식하느냐의 문제인데, 눈 주변이 불룩하면 아무래도 이제 표정도 좀 답답해 보이고 약간 고집스러워 보이고 나이도 좀 들어 보이고 그런 인식을 보통 하고 있죠. 그래서 눈 주변이 불룩하면 어, 지방을 제거하려는 생각을 다들 하게 됩니다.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눈 위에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나 눈이 불룩하니까 두둑하니까 지방도 같이 제거해 주세요, 이런 말씀을 저희가 이제 굉장히 많이 듣고 실제로 눈 위에 지방을 많이 제거하고 있고요. 눈 아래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좀 더 그 선명한 얼굴과 입체적인 얼굴, 그리고 어려 보이고 피곤해 보이지 않는 얼굴을 해서 눈 아래쪽 지방을 이제 많이 제거를 하는데요. 눈 위쪽과 아래쪽은 조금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어, 자세에 따라서 그 눈 주변의 지방의 위치, 아, 그러니까 안구의 위치가 변하면서 지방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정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인데요. 어, 우리가 이제 보통 해부학적인 그림을 봤을 때 눈 위에든 눈 아래든 그냥 평균적인 어떤 그런 지방의 그 모습들이 이제 그려져 있는데, 우리가 실제로는 누워서 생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앉거나 서서 생활을 하게 되죠. 그리고 상대방 볼 때도 마찬가지고, 제가 뭐 본인 거울을 통해서 이제 본인의 얼굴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, 이제 선 상태에서 보통 보게 되죠. 그렇게 되면은 어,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안구도 어떤 물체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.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안구가 안와 쪽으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내려가게 되죠. 위치가 살짝 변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눈 아래의 지방은 밖으로 좀 돌출되게 되고 눈 위의 지방은 공간적인 여유가 살짝 생겨서 살짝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차이를 이해를 하시면 수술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우리가 성형외과 의사들, 뭐 모든 의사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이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죠. 특히 이제 그 외과 의사들 같은 경우는 해부학적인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, 그 책에 있는 내용만을 가지고 수술을 직접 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문제점에 닥치게 되는데, 아, 누워 있을 때 기준으로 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그 결과가 아, 우리가 예상했었던 것과는 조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안구를 중심으로 해서 눈 위쪽이 불룩할 경우에 물론 지방을 제거하죠. 근데 그때 지방을 제거할 때 어, 서 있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는 지방이 약간 들어가기 때문에 지방을 제거하더라도, 뭐 물론 적절히 제거해야 되겠지만 제거하더라도 약간 보존적으로, 그러니까 완전히 파내지 않는 식으로 제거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. 눈 아래쪽은 안구가 눌려서 지방이 밖으로 밀려 나오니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, 그러니까 누워 있을 때 기준보다는 조금 더, 어, 충분히 이제 지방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어, 수술을 할 때 이런 기본적인 해부학 지식은 당연히 중요하지만 동적인 해부학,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앉거나 서서 생활을 할 때, 어, 그런 그 해부학적 구조물의 위치 변화까지도 고려를 해서 수술을 하고 수술을 받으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.